2014년 1월 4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5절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15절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서 거룩한 자가 되라. 오늘 말씀은 참 증거하기가 어려운 말씀이에요. 거룩하지 못한 자가 이 말씀을 전하기는 참으로 부담가고 어려운 말씀이다. 이렇게 제가 먼저 하나님 앞에 보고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분과 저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 있는 말씀에서 제목은 거룩은 자기를 알 때 고난을 통해서 소망의 하늘에 생길 때 거룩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제목이 좀 길어요. 거룩은 자기를 알 때 고난을 통해서 하늘에 소망이 생길 때 거룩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선포될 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말씀이 감동을 받으셔서 잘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제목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려면 거룩한 자가 되라 하십니다라는 말씀으로 선포됐는데, 어제는 이 거룩이 어떻게 해서 우리가 지킬 수 있느냐 하면은 하늘의 소망을 둘 때만 거룩을 이루지 이 땅에서는 거룩이 원래 없는 거예요. 그래 오늘은 어제 이어서 거룩은 자기를 알 때, 두 번째 고통을 통해서, 세 번째 소망의 하늘에 있을 때 이 거룩이 내한테 온다, 유지된다, 이런 말씀으로 증거됩니다. 첫 번째, 자기를 알아야 됩니다. 이 진리는 자기를 모르면 성경에서 거룩하라고 한 말씀이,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는 구약에서도 거룩이라는 용어가 많이 나왔어요. 그러나 이 거룩의 본체는 하나님 자신입니다. 피조물 안에는 이 거룩 자체가 없었던 거예요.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험이 하나도 원래가 없는 거예요. 씨 자체가 100% 완전한 거예요. 이 거룩하다고 하는 상태는 외부에서 어둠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다 하라 그럴 때 첫째로 자기를 알을 때, 사람은 어떤 존재를 알을 때 거룩을 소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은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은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오네. 이것이 어둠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인간이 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17장 9절에 보면은 만물보다 심히 거짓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이 육체는 선악이 없는 거예요. 육체를 지배하는 마음이 선은 악으로 갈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안에는 원래 거룩이 없다. 이렇게 여러분과 제가 성경을 보는 안목이 생겨야 돼요. 이사야서 8장 22절을 보십시다. 8장 22절 976페이지. 같이 읽읍시다. 8장 22절 시작. 땅을 굽어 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니 그들이 심한 흑암 중으로 쫓겨 들어가리라. 이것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 깊음에 있는 자기예요. 이와 같은 상태를 하나님이 우리를 보셔서 9장 1절에 보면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는, 이게 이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는 이 말씀은 앞절에 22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응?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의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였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전에는 우리의 존재는 어둠이었던 거예요. 이 영화롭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시어서 빛으로, 생명으로 우리한테 생명을 주시고 돌아가신 거예요. 그가 흘신 피는 나의 죄를 씻으신 거예요. 그 몸으로 사망이라고 하는 예수님 사망 자체가 없으신 분이 3일 죽으셨던 것은 사망권세, 공중권세를 전멸하기 위한 것을 성서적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성경에서 참으로 모든 행실에서 우리를 거룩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 거룩 자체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성경을 볼 때에 모든 죄인을 보기 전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의 죄를 씻으신 예수님의 피, 나 같은 죄인을 거룩케 하신 성령님의 역사를 깨달을 때 무한감사, 무한용서, 무한이해가 되는 거예요. 첫째로 거룩하게 되시려면은 자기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시편 8편 4절에 우리를 하나님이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셨고, 이런 권한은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지은 거예요. 이런 것을 본질적으로 알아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거룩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똑같은 말씀이에요. 거룩하의 영광, 영광 안에 거룩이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노선을 쫓아가다가 로마서 <clears throat> 7장 12절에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도다. 계명이 의롭고 거룩하고 선한 거예요. 근데 이 계명이 너희에게 죄를 갖다 준 게 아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이 계명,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다, 이 계명이 <clears throat> 우리한테 죄를 갖다 준 게 아니고 이 계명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거예요. 응? 시편 19편에도 24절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속에는 <clears throat> 원래 이 거룩과 선과 의가 없었던 거예요. 내 안에는 선을 사랑하고 이루고 싶어지는 마음은 있으나 그 선을 이룰 힘 자체가 없었던 거예요. 왜? 영적으로는 너가 죽은 자요. 너는 벌써 어둠, 사망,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사망이 너희는 먼저 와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럴 때 사도 바울이 나는 곤고한 자라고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해방하랴 이러면 많이 울었던 거예요. 여러분과 나는 진리를 쫓는 사람은 베드로도 주님을 만나서 화로다 화로다. 응? 누가복음 4장에서, 이사야도 이사야서 6장에서 주님을 만나고 화로다 화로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이 거룩을 쫓으려면 먼저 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둠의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이 씻겨줬구나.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속사람을 다시 거룩한 씨로 나라고는 육체 속에 밭 속에 씨앗이 떨어졌구나. 그래서 누가복음 8장 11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씨니라. 여러분과 나는 원래는 거룩 자체가 없었었는데 예수님이 나한테 이 거룩을 심어주시고 주님은 죽으신 거예요. 그것이 거룩이 내 안에 생기는 겁니다. <coughs> 그래서 여러분과 내게 거룩이 내 안에 이렇게 심어지면은 이 거룩이 어디서 나한테 살아가느냐면 내 안에 뿌려진 하나님의 말씀이 나라고 하는 옛사람과 싸워서 새 사람이 옛사람을 이기면서 속사람이 살아가는 거예요. 그 다른 말로 얘기하면 땅에 심어놓은 무수씨가 점점 점점 자라는데 땅이라고 하는 어둠을 장악하고 지배하고 그걸 삼키면서 무수가 점점 점점 자라면 땅이 벌어지면서 땅 속에서 흙이 아닌 무수가 자라듯이 여러분 안에 이 생명이 떨어지면 나도 모르는 가운데 이 생명과 내가 가지던 옛 생명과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라. 그것이 마태복음 16장 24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베드로전서도 두 번째로는 고난을 통하여 이 진리가 자라는 거예요. 고난은 여러 가지죠. 경제적 고난, 정신적 고난, 육체적 고난, 자녀의 고난. 내가 이 세상의 삶으로도 죽었으면 좋겠다고 한탄할 때가 수없이 많을 만큼 인간은 고난이 오는 거예요. 근데 이 고난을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이 고난을 통하여 영원한 아름다운 세계를 보는 거예요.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고난한테 잡혀서 사망으로 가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6절을 보십시오.
베드로전서 1장 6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여기서 크게 기뻐하다고 하는 것은 여기서 거룩이 나오기 때문에 거예요. 크게 기쁜 것은 거룩이에요. 아까 거룩과 영광은 동일이라고 그랬지요. 거룩과 영광은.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시험과 고난이 올 때 이걸 꼭 통과해야 돼요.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게 있을 게 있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감사합니까? 이런 걸 깨달아야 돼요. 어? 참으로 우리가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이 고난이 올 때에 여러분은 눈을 감고 기도하고 교회 나와서 찬송하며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고난이 나한테 값진 이 연단을 통하여 내 속사람이 강건하고 죄와 싸워 이기는 능력이 거기서 온다. 이 고난이 없는 것은 신앙도 아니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4절을 보십시다. 시작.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여기서 응? 모든 사람으로 화평하면 거룩이 오는데 이 화평이 오기까지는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10절에 보십시다. 저희는 잠시 자기 뜻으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이것이 화평이 오는 거예요. 진짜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면 징계가 있습니다. 남의 자식 같으면 내비두지만 내 자식은 저 길로 가면 아버지 유산을 다 팔아먹고 가는 길이 불쌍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부모 눈에는 잘못된 부분을 채찍질해서 여기서 곧은 길을 만들어 인생 사는 것을 깨닫고 저는 자로 너가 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는 이 안목이 어디서 오느냐 하면은 시험과 연단과 고난에서 오는데, 많은 고난을 당한 사람만큼 죄를 이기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욥도 이 고난을 통하여 죄를 이기는 힘을 얻었고, 예수님도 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온전해지셨다. 그가 아들이셔도 심한 통곡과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가 하나님 앞에 경외하심을 들으심을 통하여 온전함을 입었다. 이런 것을 보면은 예수님까지도 고난을 통하여 거룩의 열매, 의와 화평의 열매를 맺었으니 여러분과 저도 고난이 올 때 이거 감사함으로 볼 수 있는 영한 열려 돼요. 이것이 없으면 우리가 많은 세월을 보내도 헛공산이요. 공산이라는 건 무너진다는 거예요. 내가 세운 산이 헛거라 무너진다는 거예요. 응? 고린도후서 7장 1절을 보십시다. 시작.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라. 육과 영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기를 자신을 깨끗게 하라. 깨끗게 하자. 이 말씀을 보면은 결국은 여러분과 나는 남을 깨끗이 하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결국 우리는 남하고 저 사람 지옥 갈까면 걱정하는데, 진리를 명확히 보는 사람은 저를 통하여 내가 거룩해지는 법수를 찾아갈 때 그는 만사가 나한테 유익을 갖다 준다. 여러분이 하나님같이 세상을 걱정하는 건 좋으나 실제로 진리는 자기를 깨끗게 하는데 목적을 두는 것이다. 이것이 연단과 시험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갖다 주는 생명의 말씀. 이럴 때에 여러분은 세 번째로 소망이 생겨요. 소망이 생긴다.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 있는 거 아니에요? 베드로전서 1장 3절.
1장 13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너에게 가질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여기서 은혜를 온전히 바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에, 지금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 만날 때 여러분이 부활하느냐 영원한 사망으로 가느냐, 이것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나는 그 소망이 있었는데 이 소망은 하늘에 둬야 돼. 하늘에. 다 우리가 이 땅에다 기초를 두니까 조금만 아파도 그냥 조금만 뭘 손해가 나도 하늘을 뺏긴 것 같이 하지 마시고, 첫째로 이 소망은 따라하세요. 소망은 하늘에 둬야 한다. 그래 거룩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소망을 하늘에 둘 때, 두 번째로 소망을 따라서 주님을 따를 때, 주님을 따를 때 첫째는 하늘에 둬야 하고, 두 번째는 주님에 둬야 하고, 이해가 되시죠? 세 번째는 내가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래야 이것이 내게 되는 거예요. 요한일서 3장 2절. 3장 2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라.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신 것 같이 자기를 깨끗게 하느니라. 이것은 분명히 여러분은 표준이 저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이요. 저 사람 때문에 여러분 지옥 천당 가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꼭 따라가야 돼요. 이걸 다시 정리하면 우리의 소망은 따라서요. 우리의 소망은 하늘을 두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음을 변하시면 우리가 놀랄 노릇이죠. 하나님이 변치 않은 그래 거룩인 거예요. 야고보서 1장 12절에 보면 13절에 하나님은 누구도 시험치 아니하시고 자기도 시험받지 않는다. 이것이 거룩인 거예요. 우리의 소망이 하늘에 둬야 하고, 두 번째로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세 번째로 나를 거룩히 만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지요? 이건 아주 법칙같이 그를 자기 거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 얼마나 여러분이 진리를 깨닫는다고 하는 사람은 삶의 인격이 본질이 변하는 거예요. 본질이. 응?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5절을 보십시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 이렇게 될 때 이것이 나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15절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바로 우리를 부르신 자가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신 거예요. 그 결과가 그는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셨는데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신 것과 같이 우리는 그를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를 따를 때 따라서 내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믿음이 좋다고 그러면서 저 사람 그걸 그럼 내가 여쭤봐야겠네. 요새는 그 밥을 하다 그 반찬을 하면은 먹다 남는 게 있어요. 그러면 남으면 어떻게 해요? 남으면 어떻게 해요? 그래, 냉장고도 갖다 버리면 되는데 냉장고 들어갔다 나오면 또 손자들이 안 먹어. 냉장고 냄새를 알아서 넣었다가 이틀만 돼도 안 먹어. 그래 갖다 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정주는 그래도 아까 먹지. 지금 뭐를 얘기하면 처음부터 버려야 돼요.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버려야 돼요. 그 냉장고 거 사흘 나올 되면 나도 안 먹어. 애들 안 먹은 건 이틀 되면 안 먹지만 한 20일, 30일 나도 안 먹어. 그것은 지금 뭐라느냐. 나를 변화시키는데 목적을 세상을 두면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선하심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게 없나니라. 할렐루야. 잘 이해하셔. 오늘 설교는 참으로 어려운 설교예요. 내가 거룩지 못한 내가 어떻게 이것을 설교하느냐. 그런데 어제 설교하고 오늘 설교는 고민을 하는 거야. 하나님 아버지, 오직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예수님이 어떻게 거룩히 살으셨는가 봤더니 첫째로 예수님은 하늘의 소망을 둔 거예요. 첫째로 하늘의 소망을 둔 거예요. 두 번째 아버지 말씀에 복종한 거예요. 우리도 하늘의 소망을 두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내가 변하는 거예요. 결국 이 사람을 변하려는 게 아주 복잡해. 그런 노선으로 갈 때 두 가지 딱 나타나는데, 사랑하는 모든 죄를 씻을 수 있는 능력이 예수님 안에 있어요. 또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는 능력이 예수님 안에 나타나더라. 그래서 베드로전서 보면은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느니라. 사랑은 모든 죄를 씻느니라. 그 결론이 그래요. 그리고 분을 내어도 하루 해를 넘기지 말고 말에 실수가 없는 자는 온전한 자. 이렇게 생각하면 분이 나 안 나? 안 나는 거예요. 나를 변화시키는데 목적으로 좀 분이 안 나. 저를 변화시키는 목적은 열방맹이가 나는 거예요. 이런 거 좀 어려운 설교예요. 이 부분이 어려워요. 그래서 다시 이제 정돈을 하면, 첫째로 자기를 알라. 자기를 알 적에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로 나를 씻고 성령의 말씀으로 나를 거룩해지고 하나님이 나를 오늘까지 이끌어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이럴 때 거룩이 나오는 것이요. 두 번째로 고난을 통하여 무엇을 깨닫느냐 하면은, 주님이 성령님을 통하여 십자가 치시며 피 흘리시면서 내가 온 것은 죄인을 부르러 온 것이요. 끝나면서 아버지 저들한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이름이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거룩이 우리한테 오기 시작한 거예요. 말 잘 들으면 떡 주고요. 말 안 들으면 떡 주지만 이러질 않은 거예요. 따라서 온 자마다 무조건 주세요 아버지. 그러고 나서 요한복음 7장 24절에 <clears throat> 하면 아버지, 내게 온 사람들은 다 아버지가 보낸 사람이니 내가 가졌던 영화를 저들하고 같이 갖기를 원하나이다. 그리고 마지막은 종을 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마지막 하신 그 고난의 말씀 여러분이 상고할 때 거기서 거룩이 나오는 거예요. 세 번째로 소망을 하늘에 둘 때에 하나님은 불변의 세계에서 거룩한 자체로 사시는데 예수님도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거룩한 결론이 난 것 같이 오늘 우리도 하늘의 소망을 두고 또 예수님을 따를 때 이 거룩이 성령 안에서 나를 변화시킨다. 이러면 여러분과 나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그리스도를 따라서 거룩한 자가 된다. 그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은 자기를 알 때, 고난을 통해서 소망이 하늘에 있을 때 생기니 이 거룩함을 꼭 붙잡으시고 모든 사람에게 사랑으로 허물을 덮고 모든 사람에게 여러분이 사랑으로 죄를 씻어줄 때 거룩한 성도가 영원히 존재한다. 이렇게 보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을 붙잡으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